한국 모 텔레비전 방송사의 인기 프로인 무한도전 멤버 가운데 한 명인 정형돈 씨가 그의 이름을 내세우며 햄버거샵을 개점하면서 LA 한인타운을 중심한 스타들의 비즈니스 무한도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형돈 씨는 이곳에서 사인회를 가지고 무료 공연까지 해가며 자신의 햄버거샵 홍보에 열정을 보였습니다. 이미 한인타운 중심가에는 탤런트 한예슬 씨가 정형돈의 햄버거샵이 있는 바로 옆에 단독 건물을 인수해서 커피와 스낵을 겸할 수 있는 카페를 오픈했으며 씨름 선수에서 TV MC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강호동 씨가 그의 이름을 앞세운 고깃집을 오픈해서 성업 중이어서 한인타운은 스타들의 비즈니스 각축장이 시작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수에서 제작자로 변신한 이수만 씨가 한예슬 씨의 카페와 정형돈 씨의 햄버거샵이 위치한 바로 건너편에 노래방과 식당을 겸하고 있는 단독 건물을 인수해서 곧 다목적 요식업을 시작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호랑나비로 유명한 가수 김흥국 씨가 이것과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은 같은 유가선상에 기존 식당을 인수해서 새로운 스타일로 꾸밀 것으로 알려져서 스타들의 비즈니스 경쟁이 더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곳 한인타운에 진출하는 연예인 비즈니스의 특징은 과감하게 자신들의 모습을 광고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한국의 유명세를 미주 지역에 그대로 전복시켜 보려는 의도로 보여지지만은 그 유명세가 어느 정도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 것인지는 미지수입니다. 그것은 유사 업종이 난무하는 이곳에서 유명세 못지않게 나름대로의 맛과 질이 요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 연예인들의 새로운 도전에 앞서서 이곳 한인사회에는 오래전부터 몇몇 연예인들이 주로 요식업을 중심으로 비즈니스를 해왔습니다. 지금은 국내 TV에서 중견 연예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탤런트 선우용여 씨가 웨스턴과 한인타운 건너편에서 일식집을, 그리고 지금은 작고한 가수 장현 씨가 인근에서 클럽을 경영한 외에 역시 가수인 조경수 씨가 삼가 인근에서 일식집을 경영했지만은 표면적으로 이름을 내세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무한도전팀의 등장으로 본격적인 이름 팔기가 시작되면서 연예인들의 비즈니스 무한도전의 막이 올라 그 성패에 관심이 모아지게 됐습니다.